안녕하십니까? 강아지 호흡기 증상 영역 듣기 평가 안내 방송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방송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스피커의 음량을 알맞게 조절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동물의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동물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채기와 기침에 대해서 구별을 할 수 있으세요? 재채기랑 기침이 있고 역재채기랑 거위 울음소리 내는 게 또 대표적인 호흡기 이상이잖아요. 그거를 좀 구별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일 처음에는 재채기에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제 재채기라고 하면은 코 안쪽에 비강에 어떤 이물질이 들어갔다거나 콧물 같은 것들이 생기면서 그, 그거를 몸에서 체외로 배출을 하려는 몸의 자연스러운 반응 중에 하나거든요. 물론 이상 증상에 의해서도 증상이 발현되기도 하지만 강아지들이 킁킁거리다가 먼지가 들어갔다거나 그러면 이제 이걸 꺼내는 반응의 일환으로 재채기를 하기도 합니다. 보통 재채기를 한다고 하면은 취 이런 소리를 재채기를 하죠.
취! 그리고 콧물 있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요거 강아지 재채기 하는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게 이제 재채기 소리예요. 취 하면서 코 안에 있는 이물질이 바깥으로 강하게 밀려 나오게끔 하는 행위가 재채기입니다. 병적인 상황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콧물과 동반된 상황 같은 경우에 좀 더 병적인 상황에 가깝다. 재채기와는 또 다른 기침이란 증상이 있어요. 이제 재채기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들어보세요. 기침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가슴에서 쥐어짜는 소리가 들리죠. 좀 더 아래쪽에 문제가 있을 때 여기서 뭔가를 체외로 배출을 하기 위해서 나오는 작용이 기침이에요. 재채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게 밖으로 나간다고 하면은 기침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안쪽, 좀 기도라든가 아니면 폐 쪽에 무언가를 바깥으로 짜내기 위한 반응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좀 더 가슴을 쥐어짜는 소리가 나요. 헉 이런 소리처럼 나기도 하고 막 컥 이런 식이면은 좀 더 약간 기도 쪽의 문제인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재채기와 기침이 어떻게 다른지는 조금 구별을 해 두시는 것이 좋아요. 이게 기침 중에서도 마른 기침이 있고 습성의 기침이 있어요. 그래서 방금 들으신 것 같은 경우에는 마른 기침이라고 해요. 근데 습성 기침은 조금 다른 소리를 들릴 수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같이 들어보실게요. 습성 기침이라고 볼 수 있는데 폐야에 문제가 생겼을 때 삼출물이 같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폐렴이라든가 아니면 폐수종 때문에 안에 뭐 삼출물 같은 것들이 발생을 했을 때 하는 기침은 마른 기침이랑은 성상이 약간 달라요. 여기서는 좀 더 물기를 짜내는 것 같은 그런 식의 발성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냥 공기가 헉 하고 빠져나가는 거랑 조금 다른 느낌으로 이게 표현이 애매할 수 있는데 약간 좀 더 축축한 느낌이 나요. 그 소리에서. 음.
캑! 이러면서 마지막에 가래가 툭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또 그런 게 있죠. 역재채기라고 역, 거꾸로, 거꾸로 재채기를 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어로는 reverse sneezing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거는 소리가 어떻게 다른지를 한번 들어보실게요.
지금 이제 들어보신 것처럼 약간 코골이 소리 비슷하게 나기도 하고, 이렇게 머즐이 긴 친구들은 공기만 이렇게 훅 나가는 것 같은 소리가 들리기도 해요. 비강보다는 조금 더 뒤쪽, 그리고 기도라기보다는 그것보다 좀 더 앞쪽, 이제 비인두라고 하죠. 요, 요 부분에서 어떤 자극이 되는 요인이 있을 때 역재채기가 나타날 수 있거든요. 역재채기는 그 원인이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비인두 부분에 자극 요인이 있을 때죠.
그쵸.
근데 그 자극 요인이라는 것이 연구개가 늘어나서 연구개 노장이 있을 때도 그럴 수가 있고, 그 안쪽까지 이물질, 그러니까 뭐 먼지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들어가서 자극을 하기 때문일 수도 있고, 알러지라든가 뭐 연기, 냄새 이런 방향 제품 그런 것들도 여기에 이제 자극을 주면은 그것 때문에 보이기도 합니다.
음.
혹은 흥분을 좀 과하게 했을 때, 또 어떤 경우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여기에 이제 용종 같은 것들, 약간 예, 물리적으로 막혀있는 그런 것들 때문에 여기가 자극이 돼서 역재채기를 보일 수가 있는데, 건강상의 문제가 있는 것보다는 어떤 자극, 흥분, 이물질 뭐 이런 것들에 의해 발생하는 빈도가 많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는 별다른 치료 없이도 개선이 돼요.
아, 뭐가 나서.
그냥 가만히 냅두면 돼요. 만약에 그게 흥분에 의한 것이다 그러면 흥분 요인을 좀 차단을 해야겠죠. 놀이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애가 막 이상한 뭐 코골이 소리 같은데 이상한 호흡을 보이고 있다. 그러면은 놀이를 당장 중단을 한다든가, 뭐 되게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많은 경우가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아니다. 사실 역재채기라는 거는 호흡 소리만 듣고 알 수는 없어요. 요거랑 이제 비슷한 또 다른 증상이 있기 때문에 그거랑 좀 감별이 필요한 상황인데, 근데 가끔 뭐 역재채기가 아닌데 좀 잘못된 접근을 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게 뭐랑 헷갈릴 수 있냐면은 거위 울음소리 같은 호흡음을 낼 때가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기도 허탈이 있을 때 기도가 여기가 무너지기 때문에 이런 소리가 들릴 수 있는 거죠. goose honking이라 해서 거위 울음소리 같은 소리가 들리게 되는데, 요거랑 역재채기랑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고, 뭐 코골이랑도 좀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과 역재채기는 단순히 소리만 듣고서 비교하는 건 조금 어려워요. 실제로 역재채기인지 아니면은 거위 울음소리인지 구별을 하기 위해서는 흉강의 움직임이 같이 체크가 되어야 하거든요.
들이마실 때 하는 건지 내쉴 때 하는 건지.
음, 음. 가정에서 사실 그거를 구별하시긴 좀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만약에 역재채기인지 거위 울음소리인지 잘 구별이 안 되는데 애기가 증상을 계속 보인다. 그러면 확인을 받아볼 필요는 있거든요. 그때 동영상을 찍어서 병원에 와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애기가 긴장을 하면 오히려 그런 소리를 안 내는 경우들도 있어가지고 어, 증상을 보일 때 그거를 찍어 두시는데 여기에 팁이 있어요.
기침을 참아. <laughs>
보통 영상을 찍어 오시는 분들 보면은 얼굴을 이렇게 찍어 오시거든요. 얼굴을 보면은 호흡 양상이 확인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찍어 오셔야 되냐? 얘가 이제 네 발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옆에서 허리 윗선까지 이 가슴의 움직임이 보이게끔 그렇게 촬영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영상이 너무 짧으면은 호흡을 좀 체크하기가 어려우니까 저는 일단 일 분 내외로 좀 충분하게 찍어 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보통 그냥 와- 오셔서 따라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거나 아니면 설- 입으로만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다음번에 오실 때는 좀 길게 좀 찍어 오셔라.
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또 간혹 어두운데 소리만 들리게 찍어 오시기도 한단 말이에요.
아, 저도 많이 봤어요.
<laughs> 소리만 들리면 유심히 들어도 잘 모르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동영상으로 좀 흉부까지 보이게 충분한 시간을 찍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상한 호흡음을 보이는데 우려가 된다. 그래서 병원 가서 확인을 받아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실 때는 호흡을 보이는 모습을 일 분 정도로 옆에서 허리 위쪽으로 잡히게끔 찍어서 오시는 것이 도움이 되신다.
어떤 기침을 하는지 어떤 재채기를 하는지 좀 구분하는 게 초반에 좀 진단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동영상을 찍어 오시길 바랍니다.
재채기랑 기침 정도는 구별을 해주시는 게 좋고, 근데 기침 중에서도 세부 분류까지는 그냥 소리만 듣고서는 조금 어려워요. 코골이 같은 소리를 내는데 이것이 지속이 된다. 근데 이게 그냥 봐서는 역재채기인지 그런 거위 울음소리인지 구별이 조금 어려우니까 그런 경우에는 꼭 영상을 찍어서 병원에 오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정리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